네네.
욕을 하든 말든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저희 이제 어디 가죠?
진짜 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식당이 있다고, 기사 식당이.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12시에 도착해서 센터 가서 씻고 먹어요? 아니면 그냥 먹어요?
바로 드시죠.
아니, 안 쉬어도 돼요?
식사가 쉬는 거죠.
아, 오케이. 그렇게 됐대요?
네, 좋아요.
예.
식사하고 이제 씻고 쉬고
네.
예.
그 다음 움직이는 걸로.
좋습니다.
웨이트 해요?
웨이트요? 해야죠.
해요?
자고, 낮잠 자고. 종훈이 어떠셨어요?
좋아.
저 옥상, 아, 옥상이래. <laughs> 정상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진짜 찐정상이죠, 찐정상.
네, 진짜 그 팻말 있는, 그 바위 팻말 있는 그 정상을 본 게 처음에 너무 뿌듯했어요.
짭정상이 아니고. 그 정발산이랑은 다르죠.
네.
근데 진짜 동기부여다. 종욱이가 그걸 해내니까 어머니 아버지한테 얼마나 동기가 클까.
그쵸.
아까 그 말도 공감 많이 했어요, 진짜. 그게 진짜 크거든요. 이게 누군가가 그 길을 먼저 가주는 게 그 따라가는 사람들한테 정말 큰 용기거든요, 사실 그게. 근데 종욱님이 어찌됐건 폐이식 환자, 이제 폐이식 뭐 환우로서 어떤 그런 성장하고 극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생각보다 많죠, 종욱님.
폐이식하는 경우가요?
예. 아, 많진 않나요?
많진 않아요. 1년에 한 100건에서 150건 사이에요.
그러면 그래도 한 10,000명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닌가?
세브란스에서 일단 한 500회 넘게 한 걸로 알고 있고.
아, 총?
네, 총.
아, 그럼 그게 많지 않구나.
네.
큰 수술이라는 거예요. 큰 수술.
이게 우리나라에서 시행된 것도 지금 30년이 안 됐어요.
그럼 뭐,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진짜 그 종욱님 또래는 정말 뭐 100명도 안 되겠네요?
그쵸. 진짜 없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거 진짜 진짜 큰 동기부여네요. 이게 얼마나 더 소수면 당사자는 얼마나 이게 무섭겠어요.
그쵸.
데이터도 없고.
맞아요.
폐섬유화증이라는 병이에요. 폐가 굳는 병인 거죠.
야,
희귀병이에요. 또 어린 나이에 폐이식 수술하는 친구들은 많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례들이 많이 없는 거죠.
아, 전 세계적으로 없구나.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종욱님이 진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쵸.
마지막으로 한번 하시죠, 종욱님. 저 아까 같이 못했는데 종욱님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경수.
대표 화이팅! 대표 화이팅! 대표 화이팅! 대표 화이팅! 대표 화이팅!
아,
아, 고생했습니다. 아, 성공적이에요. 먹고 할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이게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
이 플랜 다음에 목욕탕 가는 거는 별로예요?
네?
목욕탕 가는 건 별로예요.
밥 먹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네, 목욕탕 가는 것도.
아니 종욱이 이제 좀 몸이 많이 뭉쳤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좀 많이 드십시오.
네,
두 그릇 드실 거죠?
예.
파이팅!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쌤, 이거 뭐 벌크업 프로젝트가 아니고 아저씨 프로젝트 아니에요?
네. 아저씨, 요건 맘만 드세요.
등산 갔다가
요건 맘만 드세요. 다 먹으면 안 돼. 다 먹으면 안 돼.
아니 등산 갔다가 <laughs> 거의 코스가 아저씨 코스 아니에요?
여기 동진쌤이 데리고 왔잖아요.
아니 거의 지금 되게 잘 어울리는 한 쌍이다.
담배 한 대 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오늘 작업 몇 개 남았다고? 아, 김 사장한테 돈 빨리 보내니까 돈도 안 보내고 진짜. 아, 미치겠네.
아니 박씨는 왜 맨날 늦게 와 그거? 아, 짜증나 죽겠어.
받아주나요? <laughs> 받아주나요?
늦었어, 늦었어.
아, 천국이네.
왜 이렇게 추워, 센터가? 안녕하세요, 혜랑쌤. 혼자 있는데 에어컨 너무 빵빵하게 틀어놓은 거 아니에요?
두 개나?
두 개 틀었어? 두 개 틀었어?
계속 켜놓는 게 나으니까.
계속 켜놓으면 낫다는 말이 도대체 미치겠습니다. 끄면 전기세가 더 나간다고 절대 끄지 않아요. 두 개를 틀어놓고.
이 현재 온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란 말이야.
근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는 말씀이죠. 아, 이제 낮잠 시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진짜 확실히 배려가 넘치다. 배려가 넘쳐. 나 편하라고 되게 딱딱한 바닥에 양보해주고.
가운데.
자야지. 그래. 너네들은 푹신한 바닥에서 자라. 나는 딱딱한 바닥에 잔다. 아휴. 아휴. 잠이 안 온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오후 1시 55분입니다. 기온은 섭씨 30도이며 최저온도는 21도, 최고온도는 32도입니다. 흐린 날씨가 예상되네요. 다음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오늘의 뉴스입니다. 특검, 김건희 여사 구속영장 청구 조선일보. 광복절 특사대.
찍고 있었네.
아, 그래요?
네. 잘 주무셨어요?
아, 못 잤어요.
왜요?
잠드는 게 좀 오래 걸리는 편이라.
아, 눈 감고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좀 개운하죠?
예. 아, 예, 그래도 효과 있긴 있어요.
눈만 감고 있으면 돼요.
예.
좀 good입니다. 잠깐만 좀 더 쉬고 계십시오.
알겠습니다.
아니, 경훈쌤도 누워요. 혜랑쌤한테 찍어달라고 부탁드리면 되니까.
아, 근데 어차피 매트가 두 개니까.
아니야, 하는 김에 그냥 누워요.
아, 그럼 매트 좀 가져올게요, 그러면.
네. 아, 여기서 난 안 할 거니까 시키면 되지.
아.
혜랑쌤 죄송한데 한 번만 영상 찍어주세요.
근데 동생이 어떻게 어디 시범 보일 거예요?
시범 안 보이고 경훈쌤한테 원래 잘하는 이제 티칭 선수는 말로 해요 다.
아, 오케이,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혜랑쌤 등장하셨습니다.
아, 혜랑쌤 키가 커졌어, 진짜.
저희 예뻐지셨어요.
나랑 똑같아졌어, 키가.
아름다워지셨어. 네.
아, 혜랑쌤 원래 워낙 아름다우셔서.
네.
키 몇이에요, 쌤?
좀 더 살이 진짜 많이 빠졌다.
저 73이에요.
73이야?
네.
쌤이 점점 굽어지는 거 아니야?
아, 내가 근데 지금 키가 좀 작아지긴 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잠을 안 자가지고.
아, 근데 경혜쌤이 살이 많이 빠졌네. 지금 많이 예뻐졌어.
감사합니다.
아, 신원동 이제 폼롤러 프로 선수죠.
네.
폼롤러 전문가 동코치와 함께하는 폼롤러 레슨.
네.
자, 물은 항상 많이 드시고요.
아, 네.
근데 좀 몸 깨져, 형님.
아, 지금 땀이
근데 진짜 깨져. 깬다. 이게 막상 하면
땀나네.
씻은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땀이 막 나요.
한다니까요.
자, 하지메마시테 와타시 동진 데스.
하이.
아, 신원동 아, 들어가세요.
언니 고생했어요.
사요나라.
<laughs> 사요나라.
오늘은 신원동에 있는 회원님들과 한번 폼 롤러 레슨을 진행해보자.
이건 뭐예요?
이것도 말 안 듣는 애들 이렇게 머리 때리는 거.
마이크예요.
자, 일단은
저걸로 엄청 아프게 할 것 같은데.
저희 폼 롤러는 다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네, 맞습니다.
머리에서 아래로. 와우.
일단 다 같이 정면을 보시고 이제 자, 이제 저쪽을 보신 다음에 네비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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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앉아주시고요.
어떻게 하는 그냥 앉아요?
네, 그냥 앉아주시고. 자, 발끝을 이쪽에 맞추실 거예요. 맞춰놓은 상태에서
설레 설레.
선생님, 이거 너무 딱딱한 거 아니에요?
네, 하드하게 가겠습니다.
좀 부드러운 걸로 해주면 안 돼요?
자, 누워주시고요. 자, 목 쪽에 대실 거예요. 폼 롤러를 목 쪽에 댄 상태에서 이제 좌측부터 롤링을 진행을 합니다. 좌측부터 천천히 머리 무게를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자, 롤링. 좌측부터니까 이제 이 아이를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 이 아이. 자, 지금 거기는 착용식 우측이죠.
아, 좌측만?
좌측부터, 예, 좌측부터 요렇게 목 뒤쪽 라인을 뭉친 부분을 풀어줍니다.
좌측만? 오, 좋은데요?
괜찮으십니까?
네, 좋아요.
네.
후두부 쪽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후두부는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후두부 타격 금지인데.
네, 일단 롤링 하세요. 10번.
롤링 어떻게 요렇게요? 요렇게?
네, 좌측으로 롤링.
너무 강한 압박은 주지 마세요.
그러면 좌측으로 하다 보면 유난히 근육 결이 툭툭 걸리는 라인이 있을 거예요.
네.
그 부분을 툭툭 풀어줍니다.
꾹 눌러줘요.
네, 지그시. 네.
머리 무게를 눌러서 네, 롤링 해줍니다. 둘, 셋, 넷, 아홉, 열. 예.
경수님 자는 거 아니죠?
이제 반대쪽으로.
아, 예.
자, 네츄럴핏에는 테토남 경훈쌤이 있으면 에겐남 동진쌤이 있습니다. 저는 강하게 하기보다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다리를 살짝 세워주면 허리 라인이 조금 더 편해져요. 그 상태에서 우측으로 롤링합니다. 대머리 분들이 좋으신 이유가 머리털이 안 빠져요. 너무 좋아요. 저는 이런 분들을 선호합니다. 둘, 셋, 넷, 여덟,
잠깐만. 아니, 저기요.
아홉, 열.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리프팅 효과도 생깁니다.
아, 잠깐만요.
리프팅.
아, 잠깐만.
<laughs> 말 못하는 거 아니야, 이제?
네, 다음 이제 종욱 씨 하셨어요?
아, 잠깐만.
예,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네, 괜찮습니까?
<laughs>
오케이. ごめんなさい. 자, すみません. 자, 이제 살짝 폼 롤러 위치를 젖꼭지 뒤쪽에 위치하실게요. 폼 롤러 위치를 젖꼭지 뒤쪽. 경상.
네.
오케이. 손을 뒤로 깍지를 껴주시고 엉덩이는 땅에 붙입니다. 코로 호흡을 마신 다음에 입으로 내쉬면서 몸의 호흡을 풀면서 늘립니다. 자, 잠시 멈췄다가 다시 유지하면서 호흡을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몸의 힘을 빼는 작업. 둘. 그렇죠. 그러면 이쪽 가슴 근육이 타이트하면 잘 안 늘어나요. 이 부분이 타이트한 거죠. 네. 자, <laughs> 내려보시고요. 이제 서로 마주보고, 네, <laughs> 완전히 마주보기요. 네, 이제 바로 겨드랑이 위치되죠?
네.
그 상태에서 겨드랑이 좌우로 롤링할 겁니다. 그러면 옆에서 한번 찍어주시고요. 좌우죠. 위아래로 아니고 좌우로.
아.
네, 좌우로. 네, 이렇게. 그러면 밑다리 펴주시고요. 위쪽 다리 올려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지탱해 주시고, 손은 쭉 앞으로 늘린 상태 겨드랑이에 위치해야 됩니다. 혜랑쌤 바로 버려주세요. 폼 롤러. 힘 빼주시고 롤링.
경수님 씻었어요?
힘
아, 죄송합니다.
야, 이
빼주세요. 힘 빼주세요. 롤링에 눌러주세요. 겨드랑이. 그렇죠. 네, 광배근 쪽 라인을 풀어주면 독소가 다 사라집니다.
<laughs> 독서.
네.
아, 독소도 빼주나요, 여기?
네, 네, 다 빼줍니다. 네. 이 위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종기 아까 소리가 하나도 안 났죠. 이 겨드랑이 라인 쪽을 정확하게 누른 상태에서 롤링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네. 네. 그리고 보면 고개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고개 묻히고 몸통을
음.
와.
롤링을 해줘야 돼요. 몸통을.
와.
네. 둘, 셋. 제가 필라테스 강사 시절 때 혜화동 어머님들을 많이 울렸어요. 자, 좋습니다. 정우 선생님 주무시지 마시고요. 사랑하지 마세요, 폼 롤러를. 가져가게끔 해드릴게요, 집에 갈 때.
아, 여기 선생님 되게 유쾌하시네.
네, 괜찮으세요?
<laughs> 아, 유쾌하셔.
네. 네, 좋습니다.
애견남 아주 부드럽네요. 부드럽게 농담하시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편안하게 한번 앞을 보고 앉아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앞에 정면 보시고 내피 화이팅!
아, 벌써 가벼워.
내피 화이팅! 내피 화이팅! 내피 화이팅! 내피 화이팅! 내피 화이팅! 아, 여기
무슨 얘기야?
아, 네핏 화이팅.
네?
네핏.
내핏 화이팅!
아니, 구호가 뭐냐고, 그.
네핏 화이팅.
내핏 화이팅!
팅. 네핏
팅!
아,
화이팅.
팅!
팅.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거울 쪽 면을 본 다음에 엎드리실 겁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폼 롤러를 허벅지 앞쪽에 갖다 대실 겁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앞쪽에 팔꿈치를 대시고요. 네, 둘. 그럼 제가 누르는 부분이 이렇게.
엄청 뭉쳐있나 보다.
자, 지금은 내피크루의 테토남. 테토남이 좋아하는 소리입니다. 너무 좋아하죠. 가끔 이렇게 기쁘면 테토남은 저희 센터에 고라니가 있어요.
아, 잠깐만.
발을 이렇게 놓고
야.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사세요.
경우쌤 스트레칭 안 하나 봐요.
경우쌤 합니다. 경우쌤 해요.
폼롤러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경우쌤 죄송한데 팔꿈치 위치를 좀 더 앞쪽으로 놔주세요. 앞쪽으로. 네, 아우 너무 좋아요. 이제 물에 힘을 빼야죠. 빼야죠. 그리고 그만 먹고. 자, 갑니다. 자, 힘 빼세요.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갔어요? 자, 올라가세요, 경우쌤. 가야죠. 가야죠. 더 가야죠. 아니에요. 예, 여기에요. 예, 여기 둘, 셋. 무릎이 바깥쪽으로 가야죠, 경우쌤. 경우쌤. 아, 몸에 힘을 좀 빼줘. 이거 너무 힘을 많이 줬잖아. 예, 받아들여요. 자, 종욱씨 엉덩이 위로 올려요. 무릎 바깥쪽 보고. 예, 갑니다. 아, 종욱씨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종욱씨 이렇게.
지렛대가 강력하네.
우와. 지금 꼼수를 쓰시는데, 예, 종욱씨 죄송한데 팔꿈치 위치를 조금 더 위로 올라가실까요? 예, 그리고 복부를 말아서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예. 종욱씨 죄송한데 자꾸 무릎이 벌어져요. 예. 네, 갑니다. 예, 좋아요. 예, 울지 마요. 네.
자, 지금 보시면 네피크루의 에겐남과 테토남인데요. 에겐남은 소리를 내지 않아요. 테토남은 소리를 지르죠. 테토남으로 만들어 볼게요.
<laughs>
자, 우리 센터엔 테토남들이 많습니다. 남자로 만들어 드려요. 어디 가서 이탈하시면 안 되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테토남의 반응입니다. 네. 자, 지금 양말이 젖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래부터 차분하게. 이건 아프면 안 돼요, 조금씩 그냥 힘을 빼고.
음.
자, 천천히 하나, 둘,
음. 음.
넷, 다섯, 좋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 부분에서 이제 롤링. 자, 이제 이 다리 살짝 내리고 제가 살짝 해드릴게요. 하나, 둘. 자, 이제 본인 호흡에 집중합니다. 자, 눈 감으시고, 자, 코로 호흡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입으로 천천히 내뱉을게요. 자, 이제 본인 호흡에 집중하면서 다 8번 진행을 하실게요. 자, 이거 요가에서 하는 그 냄새, 향기. 네. 자, 한 병에 39,000원. 네, 회원님들이 구매해 주시면 제가 닭가슴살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차분해집니다.
입에다가 떨구는 거 아니에요?
자, 향기. 자, 이 순간에도 상대방을 의심하고 상대방의 안 좋은 마음을 보기보다는 상대방을 믿어주면서 실눈 뜨지 말고 상대방을 믿어줍시다. 천천히 몸을 일으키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카드 있으세요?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아,
이거 괜찮으시죠? 네.
이거 무료 체험이라고 알고 왔는데.
아니.
아, 아니었나요?
아니, 무료 체험하고 이거는 무료가 아니죠.
아, 이건 아니에요.
네.
이거 얼마예요?
이게 16만 9천 원인데 두 분 같이 왔으니까 10% 할인해서 진행해 드릴게요.
아, 사야 돼요?
무조건 사야죠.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동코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와, 대박 진짜.
자, 대표님!
근데 진짜.
대표님! 대표님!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혜랑쌤 탁구는 칠 줄 모르죠?
탁구는 잘 못 쳐요.
아, 오케이. 볼링은 좀 치나 보네요.
볼링은 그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랑 그냥 해보고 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볼링은 그래도 탁구보단 좀 잘 치시나 봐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오, 자신감. 형님, 저희 긴장해야겠는데 오늘 둘 다 지금 종아리가 볼링장 오려고 종아리 다 조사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누구? 아이, 설마.
아!
기선제압 당한 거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잘할 것 같아, 경수쌤.
아니 하체가 이것도 하체가 중요하니까.
맞아, 맞아. 안정성이 있으니까.
선생님 여기는 언제 깎을 거예요?
뭐야?
여기?
여기 왜요?
점점 UFO가 되고 있어요, 머리가.
UFO요? 나 생각 처음 들어봤네.
어디로 가요?
아니 됐다!
뭐하니, 동생아! 버리면 어떡해!
와! 와! 나이스! 와! 미쳤다.
네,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거 아니야?
오! 오! 와! 와!
됐어 됐어.
와, 나이스! 대박! 해야 돼. 긴장해. 그렇지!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도 치고 싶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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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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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볼링빈 엠빵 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이, 왜 그래요?
한잔 하시죠.
아이, 왜 쌤이 살 이유가 없어요. 볼링빈.
남자가
아이, 볼링빈 나눠내겠습니다.
이거 볼링빵 아니었어요?
아니었는데 밥값 빵이었네.
아, 바뀌었어요.
<laughs>
전 속이 안 좋아서 경수쌤 센터 가서 닭가슴살 두 개 먹어.
아, 네. 아, 시즌 준비하시게요?
예, 예, 예. 그 카드 드릴 테니까 드시고 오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음료수 먹어도 되나요?
안 되죠, 그거는.
아, 음료수는.
고기 내기니까.
아, 알겠습니다.
냉면도 먹어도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아, 고기만.
고기. 네.
나는 오늘 공기밥 안 먹고 볶음밥 먹어야겠다.
아, 건강에 안 좋죠.
볶음밥 좋다.
안 먹을 거예요?
먹을 사람은 저한테 말하세요. 제가 다 주문시켜 드릴게요.
네. 주문 요정이네.
네.
와, 이거 병으로 나오나 봐.
500.
기분 안 좋은데 영상 꺼도 돼요 이제?
아, 안 되죠. 아, 동생 그냥 그럴 거면 제가 낼게요 그냥.
아니야, 이 뭐 많은 날들도 아닌데 가끔씩 이렇게 내가 내야지.
콜라 드세요, 동생.
아, 아니요.
네, 좀 드세요.
혜랑이가 볼링을 50밖에 못 칠 줄 누가 알겠어.
나 진짜 50밖에 못 치.
공깃밥 드실 분?
아, 마음대로 시켜.
전 하나만.
아, 예.
네.
두 개씩 먹지, 두 개씩.
좋아요.
두 개씩 먹읍시다.
아, 볶음밥도 먹어야 되는구나.
아, 일단 먼저 천천히 하세요. 차돌 짜파게티도 있고,
알겠습니다. 네.
와우.
해장 라면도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냉면도 있고 천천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너무 저기 스타트 안 끓으셔도 돼요. 시간 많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8시 수업이거든요.
Cheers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Cheers.
Cheers.
실 좋은 고기 먹는 느낌.
와, 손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는데?
저희 내일 5주년이에요.
우와. 안녕하세요. 네피크루 김종욱입니다. 오늘 경훈쌤과 동진쌤과 훈련을 마치고 집에 와서 추가적인 식사를 하려고 이렇게 피자를 주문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한 20분 정도 걸려서 피자 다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경훈쌤이랑 동진쌤이랑 등산도 가고 스트레칭도 하고 볼링도 치고 목욕탕까지 갔는데 일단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많은 활동량을 소화할 수 있는지도 몰랐고 제가 등산을 할 수 있을지도 몰랐는데 경훈쌤이 끌어주고 동진쌤이 밀어주니까 다 무사히 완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저도 오늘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내가 이만큼 움직이니까 이만큼 먹을 수 있구나를 느껴서 되게 기분 좋고 신기한 하루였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 또 경훈쌤과 동진쌤과 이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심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네츄럴핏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